화요일 이 시간 함께하는 정원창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OBS 라디오는 구십구 점 구, 화요일은 금쪽 같은 내 통장 구구구, 저는 순도 구십구 점 구 골드 정원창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해 주실 주제가 보험 점검만 벌써 네 번째라고 하셨는데 네 번, 네 번씩이나?
네. 그러니까요.
이런 생각이 먼저 드네요.
네. 오늘 동키 여러분과 함께 나눌 얘기는 보험 점검만 네 번째인 가정의 사례를 통해서 나도 보험 점검을 잘 받은 건지, 혹시 오늘 살펴본 사연과 같은 상황처럼 잘 가입되어 있지 않아서 고민이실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을 좀 말씀드릴 테니까요.
음. 네.
잘 비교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사연을 통해서 알려주신다라고 하셨는데 네 번이나 하셨다라는 건 그래도 끊임없이 갖고 계신 보험에 대해서 의심을 하시고 점검을 하신 것 같아서 좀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네.
자, 그런데 역시 보험이 좀 어려워서 그런지 계속해서 시행착오를 하셨다라는 거네요, 그러면.
음, 맞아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보험을 조정하면서 손해도 손해지만 아, 정말 노력 끝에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어, 저희 돈키호테를 찾아주셨는데요. 혹시 나도 사연자분과 같은 비슷한 상황이다 하는 동키분들은 오늘 이 시간 꼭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정원창 전문가와 함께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준비를 하신 것 같으니까 벌써부터 안심이 됩니다. 그러면은 동키분들도 오늘 들으시면서 조금 더 효율적인 보험 점검과 소비가 어떤 건지 생각을 해봐 주시고요. 저희가 사연자분의 사연을 방송에 맞게 재구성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그동안 보험 점검을 여러 번 받은 사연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릴 때 어머님께서 가입해 주신 보험을 시작으로 사회초년생 때 한 번, 그리고 결혼 전과 결혼해서 아이를 출산한 후에 이렇게 보험 점검을 받았어요. 그럴 때마다 기존 보험을 다 해지하고 다시 가입을 했고요. 물론 어릴 땐 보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아는 분 소개로 가입을 했는데요. 그 이후엔 보험료가 부담돼서 알아보고 다시 결혼과 출산을 하면서 좀 더 체크하다 보니 보험에 대해서 전보다 이해는 제 스스로 하는 것 같지만 스스로 판단하기는 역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돈키오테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더 이상 제 보험 손대지 않고 앞으로 평생 유지할 수 있는 보험으로 만들어주세요. 오늘 사연자분은 마지막이라는 걸 좀 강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정원창 전문가한테도 강조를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어, 그동안 사실 보험을 정리하고 다시 가입하는 과정에서 금전적인 손해도 손해지만 보험 상품에 대한 회의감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입을 도와준 설계사분한테도 많이 섭섭한 마음이 드셨다고 하는데요.
네.
아, 처음에는 뭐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때문에 어쩔 수 없구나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뭐 이 상품은 이래서 좋다. 그리고 추천해주는 상품은 어, 뭐 이래서 뭐 장점이 기존 상품보다는 좋다. 그리고 예전에 갖고 있었던 상품은 아, 이래서 나쁘다. 계속 이런 말만 계속 들으니까 당연히 좋은 상품으로 계속 바꾸셨던 거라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됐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보험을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판단 기준을 가지고 좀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이게 좋은 상품이라고 하니까 보험을 가입하게 되는 건 당연한 것 같고, 그런데 실제로 또 다 좋은 보험이면 이런 점검도 필요 없고 하겠죠?
네. 그렇죠. 어. 저도 보험 상품이 다 좋은 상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안 좋은 상품은 없다. 즉 나쁜 보험은 없다라는 게 좀 더 맞는 말일 것 같아요.
자, 안 좋은 상품은 없다. 나쁜 보험은 없다.
네. 네.
설명해 주세요.
네. 애초에 안 좋은 상품이란 없고 다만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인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을 잘 선택했을 때는 좋은 상품으로 잘 소비를 하는 것일 거고요. 그리고 나의 상황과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상품을 가입했을 때는 아, 그 상품은 사실 안 좋고 나쁜 보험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 싶습니다.
네. 어쨌든 좋은 보험이 되게 하는 것은 내 상황에 맞는 보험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고, 내 상황에 맞는 보험을 선택하는 꿀팁을 설명을 해주세요.
네, 첫 번째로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상품은 아, 일, 이 년 내고 끝내는 것이 아니고 오랜 기간 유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는 보험료가 부담스럽지 않아야 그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보험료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따져야 되는 게 보험료예요.
네네.
네.
어, 당연히 보험 상품은 길기 때문에 내가 유지하는 동안 부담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보험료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네.
대신에 그 안에서 나의, 나한테 필요한 보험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보험으로서는 보장성, 의료비나 내가 각종 질병에 관련돼서 진단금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성격의 보장성, 즉 건강보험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요.
네.
연금과 같은 저축성 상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중에 사망을 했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사망을 준비할 수 있는 상품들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 나에게 우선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잘 선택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실히 접근 방식이 우리 돈키오테 전문가는 다르신 것 같습니다. 뭐 좋은 보험들, 필요한 보험들 쪽쪽쪽쪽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나열해 놓고 이걸 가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유지 가능한 보험료부터 잘 또 고려를 하고 나에게 맞는 것들을 잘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하다. 요 순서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참, 일단 나한테 필요한 보험이 참 좋은 보험이다.
네.
이걸 우리가 무조건 생각을 해야겠네요.
네. 아, 그런데 사실 그걸 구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에 가입되어 있었던 상품은 이래서 안 좋고 새로운 보험은 이래서 좋다라는 설명만 계속 들으면 그걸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동키분들은 보험료부터 잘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에게 맞는 보험으로 순서에 맞게 잘 가입했으면 하는 마음이 좀 드는데, 아, 다시 사연으로 좀 돌아가서 이 사연과 나의 상황을 잘 빗대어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사연자분은 처음에 만기가 짧은 보험을 가입을 하셨습니다.
네.
어머님께서 물려주신 보험이었는데, 아, 그때 아는 언니가 아, 보험 설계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갖고 있었던 보험은 보장기간이 너무 짧다라고 해서 새롭게 바꿔줬다라는 게 첫 번째 보험 점검이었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자분은 네 번째 보험 점검을 받으신 분이에요. 바로 이 이야기가 첫 번째 보험 점검이었는데 저희가 이 부에서 사연자분의 사례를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서 오늘 주제와 관련된 이야기 해볼게요. 일단 어, 사연자분의 첫 번째 이 점검을 말씀을 해주셨겠어요.
네. 음. 네. 어, 그때 유지 중이었던 만기가 짧은 보험을 정리를 하면서 사망 보장을 해주는 종신보험으로 변경을 해서 가입을 한 건데요.
네. 네.
보장기간은 종송, 종신보험이니까 사망 시까지 사망보장을 하니까 보장기간은 매우 길어졌죠.
네.
어, 사실 그때는 어릴 때 가입하지 못하는 이러한 사망보장을 해주는 종신보험이 어른, 커서 가입할 수 있는 보험처럼 느껴졌고요.
음.
그리고 경제활동을 하다 보니까 내가 돈도 벌고 있으니 내가 사망하게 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 때문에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셨던 겁니다.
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정말.
네.
그런데 이게 종신보험 좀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네. 사실 뭐 만기가 짧은 그전의 보험은 당연히 조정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긴 했는데요.
네.
사망보장이 주가 되는 종신보험이다 보니까 뭐 질병과 상해와 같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해서 경제활동을 중단하거나 잠시 쉴, 쉬어야 되는 이러한 의료비를 좀 충당할 수 있는 그러한 보장보다는 사망보장에 좀 치우치다 보니까 의료비와 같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으로 준비를 했어야 하는 아쉬움이 들긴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보험료도 사실 종신보험은 비쌌고요.
네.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는 언니가 어련히 알아서 잘 준비해 줬겠지라고 하고 어, 어떤 보장이 본인에게 어울리지는 미처 생각을 못하고 가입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 통하게 되는 게 특히 보험이 그래도 나한테 정말 하나라도 잘 챙겨주겠지.
네네.
자칫 나한테 올 수도 있는 위험에 대해서 아는 지인이니까 정말 잘 막아주겠지. 이런 믿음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첫 번째 점검을 종신보험으로 바꿨는데 참 너무 극과 극으로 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만기가 짧은 보험을 개선하고자 종신보험으로 갔다.
음. 음.
자, 그런데 어쨌든 뭐 저희가 여러 가지 말씀드리지만은 또 자칫 오늘 돈키오테 들으시는 분들은 그럼 종신보험이 나쁜 보험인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그러실 수 있는데요.
네.
나쁘다기보다는 사연자분께 어울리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사연 뭐 사람마다 종신보험이 어울리는 사람도 있고 필요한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어, 종신보험의 목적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사망 보장이죠, 무조건.
네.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네.
어, 종신보험도 이럴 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분 좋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햇님께서 건물주입니다.
네.
상가에서 월세도 나오고 보 <laughs> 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얼마씩요 나와요? <laughs> 월세 따박따박? <laughs> 네.
어, 보험료에 대한 부담도 그리 많지 않은 상태입니다.
음.
다만 걱정은 내가 남겨주고 갈 자산, 즉 상속돼야 될 이 자산에 대해서 상속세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걱정이 있어요.
네.
노후도 뭐 그리 어, 걱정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아니고 오롯이 나중에 상속세 때문에 마치 건물을 좀 정리해야 되는 상, 높은 상속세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어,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사망했을 때 만약에 내가 가입한 보험으로 내 사망보험금이 지급이 된다 그러면
뭐 내 자녀나 내 상속인한테.
네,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내가 소중하게 지켜온 이 건물을 뭐 이렇게 처분하는 거 없이 잘 물려줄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경우에 정말 필요할 것 같고 그러면은 지금 충분히 월세를 받고 있으니까 이런 월세 중에 일부를 사망 보장해 주는 상품으로 가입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상속세의 일부를 좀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종신보험이 나쁜 보험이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네.
필요한 보험이 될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네.
정말 이런 게 목적에 맞는 보험, 상속세를 보험으로까지 준비한다라는 생각은 못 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지만 요렇게 잘 활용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종신보험이 무조건 나쁜 보험은 아니다.
음.
하지만 음, 사회 초년생이었던 사연자분께는 맞지 않았던 거죠.
건물 없는.
네.
<laughs>
그 전에 만기가 짧았던 보험은 조정을 하는 것이 맞지만 대안으로 가입한 상품이 본인과는 어울리지 않았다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네.
그런 이유에서 사연자분은 결혼 전에 두 번째 보험 점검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때는 종신보험을 유니, 유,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으로 바꾸면서 다시 한번 본인에게 맞지 않는 상품으로 가입을 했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도 끝이 또 종신보험으로 끝나니까 같은 종신보험 아닌가요?
네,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음.
아, 하긴 저도 <laughs> 제가 옛날에 이러지 않았죠.
네. 그런데 가입 당시에는 변액 유니버설이라는 기능만 강조를 해서 사연자분은 같은 종신보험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 상품은 저축으로 큰 목돈을 나중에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답니다.
<laughs> 네. 음.
왜냐하면 첫 번째 가입한 종신보험을 정리를 하면서 손실이 있었는데 마치 이 상품으로 그 손실을 좀 메꿀 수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들었는데요.
네. 네.
여기서 변액 유니버설에 대한 기능은 같은 종신보험인데 사망보장을 해주기 위한 사망 보장을 해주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어야 될 그 금액을 갖고 펀드와 같은 투자형 구조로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지면 매우 크게 나중에 오랜 기간이 지나서 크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상품 설명서를 보고 그 전에 종신보험으로 손해본 부분들을 이 상품으로 메꾸려고 좀 비싸게 가입을 하셨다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부가적으로 나중에 한참 후에 더 큰 뭐 투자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만 듣고 일단 종신보험이라는 이런 성격이 같은 상품으로 결국에는 조정을 하신 거네요.
네. 그래서 좀 실망이 좀 있으셨고요.
네.
그, 어, 이렇게 좀 알게 된 이유는 사실 출산 후에 아이 보험을 좀 준비를 하면서 건강보험의 필요성을 알게 되었고 본인이 납입하고 있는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이 그 부분을 채우고도 충분히 남을 정도쯤의 보험료라는 것을 알고선 보험 조정을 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네.
기존 보험 해지에 대한 손해를 감수하고 이번엔 어떻게든 그동안의 보험료가 높고 손실도 많이, 많이 났기 때문에 보험료를 좀 적게 내겠다라는 생각으로 세 번째 보험 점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험료에 대해서 이제 좀 꽂히신 게 된 이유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네.
정말 뭐 종신보험료들은 비싼 보험료를 몇 년간 내고 결국엔 해지하고 또 가입하고 하시면서 손해를 보셨고 실망이 크실 텐데, 그러면 이제 보험료를 최대한 저렴하게 내겠다 이러면서 세 번째 조정을 하신 거네요.
네. 그래서 아쉬운 세 번째 조정이 되었는데요.
네.
지금은 사실 적은 금액을 내고 있지만 이 상품은 백 세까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 내야 하는 갱신형 보험으로 가족보험을 다수 가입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보험료만 한 가지 고려하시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렴해 보이는 갱신형으로 다 가입을 하신 거네요.
네, 네.
이게 갱신 기간마다 평생 보험료가 계속 오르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나중에 보험이 필요한 시점에 오히려 보험료 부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모르셨나 봐요. 네. 해지할 수도 있는 부담돼서.
네, 그럼요. 유지도 힘들 거고요.
맞아요.
사실 남편과 사연자분 그리고 아이까지 같은 보험회사에 삼 년 갱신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보험으로 가입을 했고요. 사실 처음에는 모르시다가 유지 중에 보험료가 오르면서 그제서야 갱신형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셨고, 그리고 이 부분이 나중에 보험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들을 느끼시고 저희 돈키호테의 마지막 네 번째 보험 상담을 신청해 주신 겁니다.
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으로 돈키오테 정원창 전문가를 찾아주신 건데 그렇다면은 어떻게 도와주셨나요?
네. 네. 네, 우선 보험에 대한 큰 기능부터 안내를 좀 드렸고요.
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어, 가입한 보험, 그 전에 가입한 보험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꼼꼼히 짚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가정에 적절한 보험료를 산출을 해서 진짜 본인과 가족을 위해 어떤 보험이 잘 맞는 그리고 잘 준비된 보험인지 설명을 부터 드리고 아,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가입 이미 했다가 해지한 보험에 대해서도 장단점들을 설명해 주신 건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보험에 대해서 막 실망만 가득하셨을 텐데 그게 어떤 사람에겐 필요하고 아 이래서 나한테 맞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도 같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 물론 그동안 보험을 조정하고 실망하면서 어떤 보험이 본인에게 필요한지 이제서야 좀 많이 알아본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해 주셨고요.
음. 네.
그래서 첫 번째 삼 인 가족 총 보험료를 이제는 매달 삼십칠만 원의 보험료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남편분은 십팔만 원, 아내분은 십삼만 원, 아이 보험은 실손 포함해서 육만 원의 보험료로 이십 년을 납입을 하고 만기 백 세까지 보험료 오를 걱정 없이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거기에 당연히 보장 내용은 탄탄하게 넣어주셨겠죠?
네, 물론이죠. 어, 병원비를 해결해주는 실손보험을 기본으로 해서 보험의 가장 핵심적인 보장이 될 수 있는 암, 뇌, 심장에 대한 진단금을 보장보험이 가장 넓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에 따른 수술비는 반복적으로 받을 수 있게 잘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보험으로 보장받는 부분을 우선 우선순위를 두고 잘 준비를 해드린 상황인데요.
네.
그래서 총 보험료는 가족 수입 오백육십만 원 대비 육, 육 퍼센트대의 보험료로 잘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보통 가족 그 보험료 합이 기준점이 한 십 퍼센트 정도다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낮게 육 퍼센트 정도로 보험료를 준비를 해주시는 거네요.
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보험료도 적정한 것보다도 지금 낮고 거기에 보장 내용까지 탄탄하다라면은 이제는 앞으로 보험 조정에 대한 고민 없이 잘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이 사연자분의 사연 들으면서도 어떤 전문가에게 누구에게 상담을 받고 솔루션을 받고 점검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보험 계속해서 잘 유지를 하고 평생 동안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인지 그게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네. 어, 사실 가입 당시에는 다 신중하고 꼼꼼하게 체크해서 잘 유지를 할 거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가입을 했다라고, 어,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사실 조정을 해야 한다라는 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거예요. 가입할 때는 다 좋은 얘기, 그리고 내가 이거를 잘 유지를 해서 어떤 보장을 잘 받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렇게 가입한 보험들을 조정을 한다라는 게 정말, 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도 네 번의 보험 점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돈키오테 상담을 통해서 이제는 그런 고민 없이 잘 유지만 하면 음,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그동안의 보험 조정에 대한 노력에 대한 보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네. 자, 정원창 전문가님, 오늘도 알찬 내용으로 함께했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 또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